어제가 토요일이죠?
네.
아이고, 뭐 날짜가 얼마나 잘 가는지. 지난주 토요일이 엊그제 같은데 토요일이 금방 와.
네.
일요일도 금방 와요. 그래서 일요일마다 본다는 게 참 좋은 거야. 세계 최고 명당 하늘궁에 온 걸 축하합니다. 오늘 이렇게 떡하고 과일, 케이크, 이건 어디서 본 케이크야?
김해 대천사님하고 김해 영성센터 일동이에요.
아, 난 또 이렇게 생긴 케이크는 처음 보네.
떡 케이크예요.
이게 떡 케이크야?
네.
그러나?
오늘 케이크 3개 들어왔습니다, 신인님.
이스라엘, 이집트 케이크 같이 생겼다. <laughs>
우리 이남주 대천사님 케이크 갖고 왔어요.
케이크 가져오나 떡이나 과일 가져온 사람 레벨 5무가 올라가라.
<laughs>
지방 사람들이 직접 안 와도 레벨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
네.
신입생 데리고 오는
인편에 보내면 올라가는 거야.
네, 네.
신인님 신입생 데리고 온 사람.
네.
신입생 데리고 온 사람은 무조건 올라가니까 서울에 있는 사람이나 하늘궁 가까이 있는 사람이나 지방 사람이나 레벨은 똑같이 올릴 수가 있어.
네. 네.
한 사람 데리고 오면은 오무가 올라가니까 그 사람 이름을 호명 안 해도 그대로 올라가요.
네. 네.
앞으로 한 사람이라도 데리고 오는 사람은 오무가 올라가라. 그러니까 하늘궁에 있는 사람만 올라가는 게 아니야.
네.
저 제주도에 있는 사람도 올라가지?
네.
뭐 하면 올라가나?
봉헌하거나 신규를 데려오거나.
그렇지.
네.
뭐 또 신규를 제주도에서 보낸다거나 그 사람 이름만 적어오면 돼.
네. 네.
그 사람 안 와도. 알겠지?
네.
누가 추천해서 왔다 이러면 레벨이 올라가.
네.
알겠죠?
네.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이 미국에서 미국 대학에서 실험한 거야. <coughs> 뭘 실험했냐? 복권을 사는 사람에게 빵을 줘가지고 100명은 그냥 가서 복권을 사고 100명은 빵을 줬어. 빵을 가져와서 복권 살 때마다 복권 사러 오는 사람들이 있으면 한 개씩 주고 복권을 사라는 거야. 기다렸다가. 그러니까 복권 사러 와서 기다려가지고 빵을 한 개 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복권을 사는 거야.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해야지, 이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걸 빵을 한 개씩 논아주고 복권을 산 사람하고 그냥 가서 복권만 사는 사람을 100명씩 분리를 했다는 거야.
네.
그래서 누가 많이 붙어요?
빵.
빵을 준 사람이 50%가 더 붙어.
네.
복권 붙는 확률이.
네.
그래서 이걸 미국 대학에서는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야. 이게 불교의 인과원리거든.
네.
그런데 이게 왜 같은 복권을 사는데 빵을 준 사람이 복권이 많이 붙느냐 이거야.
네.
미국 사람들은 그것도 신기하거든.
네.
그렇잖아요. 불교 법칙이 없는 나라니까. 그거 뭐 사랑을 좀 줘, 남한테 빵을 계획적으로 준 건데 계획적으로 줘도 그렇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배고픈 사람한테 뭔가 베푼 게 있어야 지한테도 돌아오는 거야. 알겠죠?
네.
이거를 철학에서는 상호성의 원리라고 그래요. 상호성.
상황.
상호성이라는 건 여기 연필이 많이 있었는데 이런 거밖에 없어. 여러분, 호혜성의 원칙이야. 상호성의 원칙을 다른 말로 철학에서는 호혜성의 원칙으로 이야기하면 돼요.
네.
네.
호혜라는 건 호혜성의 원리다. 호혜성의 원칙, 상호성의 원칙이 호혜성의 원리야. 호혜성. 그러니까 이게 상호신용금 갈 때 호자야.
네.
상호성의 원리지만 호혜, 이게 상호신용금 갈 때 호자라고. 알죠?
네.
상호신용금 갈 때 호자야. 언제 왔어? 그러니까 상호신용금 갈 때 이 호자, 호혜, 베푼다.
네.
서로 베푼다 이거지. 그러니까 서로 베푸는 거에 원리가 있어. 이렇게 서로 남한테 베풀면은 여기다가 떡을 보내니까 레벨이 올라가 안 올라가?
올라가요.
올라갑니다.
이게 호혜성의 원리야.
네.
알겠죠?
네.
또 레벨이 올라가면은 또 백궁에서 그 대가를 해줘 안 해줘?
해줘요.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호혜성의 원리야.
네.
그러니까 우리가 불쌍한 사람을 가장 가난한 자, 어려운 자에게 밥을 한 끼 대접하면 그게 나한테 예수한테 해준 거다 그러잖아.
네.
네.
똑같아. 그게 호혜성의 원리가 작동 안 되는 데가 없다는 거야. 빵을 논아줬는데 복권 사는 사람이 복권이 좋은 게 아니거든.
네.
좋은 일이 아닌데도 빵을 논아주고 복권을 산 사람은 그만큼 복이 와요.
네.
안 논아준 사람은 복이 안 와. 그러죠?
네.
네.
적게 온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우리가 호혜성의 원리라고 그래요. 알았죠?
예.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방에 있는 사람이 불리하지 않냐? 우리는 레벨 올라갈 기회가 별로 없지 않냐? 이건 잘못된 거야.
네.
네네.
알겠죠?
네.
예.
내한테 그런 말이 들려. 우리 지방 사람들은 뭘로 레벨 올리냐? 뭐 가까이 있어야 떡도 갖다 주고 뭐 레벨 올라가는데 똑같아요.
네.
알았죠?
네.
네.
사람을 그만큼 보내면 레벨이 5무씩 올라가.
네.
맞죠?
네.
네.
그리고 뭐 떡이라는 건 돈이 들어가는데 맨날 할 수가 없잖아.
네.
간혹가다 이제 하면 되는 거고.
네.
이것도 누구를 시키면 돼.
네네.
자기가 안 해도 돼.
네. 예약만 하면.
사람이 오지 않아도 되죠?
네.
네네.
그러니까 호혜성의 원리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거야.
네.
알았죠?
네.
네.
신인한테 나는 뭐 옷이나 양말이나 이런 거 이제 귀찮아요. 옛날에 없어서 못 입는데 이제 너무 많이 생각 그런 거 해볼 게 있으면 건축한 거 이런 걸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호혜성의 원리에서 레벨 올라가 안 올라가?
네. 네.
네.
올라가죠.
올라가고 또 행운도 와 안 와?
네.
그러니까 이 호혜성의 원리는 레벨이 올라가면 지상에 행운도 오는 거예요.
옵니다.
음.
맞죠?
네.
그리고 또 축복을 받고 대천사가 되면은 천사보다 호혜성의 원리가 강해져 안 강해져?
강해집니다.
강해지지.
네.
국가의 이 하늘궁의 발전에 기여를 그만큼 하게 되잖아.
네.
대천사가.
네.
그러면 그만큼 한 만큼 레벨이 올라가는 거야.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그죠?
네.
네.
그러니까 나는 뭐 뒤처지는 게 아니고 그렇지 않아요.
네.
네.
호혜성의 원리는 아주 평준화되어 있어.
네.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겠죠?
네.
네.
그게 상호 원리 작용이야.
네.
알았죠?
네.
서로 상호적으로 작동한다니까. 그걸 우리는 철학적으로 호혜성의 원리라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조금 더 억울한 생각이나 이런 게 있으면 안 돼. 그 어떤 그 부잣집 딸이 드레스를 입고 호텔에 너무 잔디밭에 좋은 데서 야외 결혼식을 했어. 재벌들이 많이 왔겠죠, 그죠?
네.
네.
그리고 한 보름 있다 죽었어.
어.
왜 죽었을까? 그것도 호혜성의 원리야. 왜 그 여자가 죽었나? 실제 죽었어.
네.
드레스에 진드기가 묻은 거야.
아우.
아.
진드기가 들어가서 그 여자의 연약한 피부를 물었어요.
어.
이 여자는 면역이 없어.
어.
아주 부잣집 딸이야.
어.
뭐 별로 병이 걸려본 적이 없는데 그 진드기 때문에 대학병원에서 죽어.
음.
그렇잖아?
음.
너무, 그러니까 부자는 또 부자대로 빨리 죽을 수가 있는 거야.
네.
혜택을 너무 많이 누리니까. <laughs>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영국에 앤 공주가 있었죠. 천일에 앤.
네.
천일밖에 못 사는 병이 걸렸잖아.
네.
그러죠?
네.
그러니까 세상은 공평해, 안 해?
네.
공평합니다.
아무리 잘 나가는 사람도
음.
억울한 면이 있는 거예요.
네.
가난한 사람도 행운이 올 수가 있어요. 알았죠?
네.
이건 모든 게 호혜성의 원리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그러면 억울한 게 있나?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내 억울한 걸 찾아볼래도 찾아볼 수가 없는 거야.
맞아, 맞아.
네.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잘못한 걸 적어보라고 그래. 남산만큼 책을 갖다 놔도 그거 다 적을 수가 있어. 내가 남한테 잘못한 거. 진짜 일일이 적으면 차를 남산만큼 책을 갖다 놔도 다 내가 잘못한 거 적을 수가 있어. 근데 당신들이 억울한 거 차 적어보라. 하나도 없어. 다 내가 저질러 놓은 거 내가 받은 거야. 억울한 게 있을까?
없어요.
없습니다.
노트 한 장도 쓸 수가 없어요. 억울한 거는. 근데 나쁜 사람들은 억울한 게 남산만큼 많아. 아, 그래 안 그래?
네.
네.
그게 여러분의 생각이 잘못돼 있다는 거야. 알았죠?
네.
네.
정말 내가 죄 지은 걸 적으면은 남산만큼 나는 아니야. 여러분이 그렇다는 거지.
네.
알았죠?
네.
네.
남산만큼이 돼요. 어디 눈 째려본 거, 뭐 <laughs> 남편한테 약 올린 거, 뭐 그냥 괜히 말이야 시기 질투해가지고 뭐 친구한테 섭섭해 한 거 한두 가지가 아니야 이거.
네, 맞아.
내가 죄 지은 게. 그런데 억울한 거는 있을까 없을까?
없습니다.
없어. 내가 받아야 될 거 받은 것뿐이야. 누가 내 돈을 떼먹었던, 누가 나를 뭐 칼로 찔렀던 다 원인은 돌아 부메랑이야, 부메랑.
나.
내가 원인자야. 억울한 게 없어. 남편이 바람 피웠죠? 자기는 전생에 그 남편을 마누라로 두고 바람 무지하게 피운 거야.
음.
그게 부메랑으로 돌아온 거야. 억울한가? 안 해요. 피워라 그래. 전생에 내가 당신한테 바람 피웠겠지. 그러면 그게 돌아왔다 생각해야지. 억울하다. 그러면 자기만 병 걸려? 맞아, 맞아.
네.
맞습니다.
이해가죠?
네.
그래서 우리는 억울한 거는 적을 게 한 줄도 없어요. 근데 남한테 잘못한 거는 적으려면 남산보다 많아요? 맞겠지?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이 편안해야 되겠나 안 해야 되겠나?
편안해.
편안해야 됩니다.
피해본 게 없으니까 우선해.
네.
그리고 하늘에서 호혜성의 원칙을 적용해 주니까 억울한 건 요만큼도 인간에게는 없는 거야. 내가 더 잘못 남한테 잘못한 게 더 많아? 맞죠?
네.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이 편해야 됩니다.
네.
그런데다가 신인을 만났으니까 마음이 더 편치?
네.
응? 우리가 눌자리 보고 잠을 자야죠?
네.
아, 그러니까 여기가 진짜 눌자리를 여러분 찾았어.
음.
저 80억은 눌자리를 못 찾아가 헤매고 있어요.
네.
맞지?
네.
네.
저 사람들이 눌자리, 갈 곳을 못 찾아가 헤매는 거예요. 알았죠?
네.
네.
이제 눌자리를 딱 찾고 나니까 아이고 내가 나이 100살이 돼서 죽든 언제 죽든 걱정 없어. 또 억울한 것도 없어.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얼굴이 거기다가 또 뭐 불 아무개 불로 먹지?
네.
여러분들 얼굴이 좋아지겠어, 안 좋아지겠어?
<laughs> 좋아집니다.
그냥 여러분들은 태평성대가 되면서 천국으로 가게 되는 거야.
천국하고. 네.
알았죠?
네.
네. 아유.